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돌콧입니다. 이제 지난 그 제2의 공놀 이벤트로 목공을 공약으로 걸었었는데 이게 목공이 됐어요, 이제. Good. 근데 문제 이게 그걸 시간이 없어가지고 2, 3개월 뒤에 이걸 찍었단 말이지. 다 까먹었을 때쯤에. 아무튼 이제 오늘은 이제 게임을 방송하면서 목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게임 이름이 이제 밈도저라고, 제가 만든 이제 악마의 게임이라고 불리며 누군가는 이제 뉴비 척살 게임이라고 불리는 게임이에요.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자면 지금 화면에 있는 보이는 밈들이 이제 다 저를 향해 쫓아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걸 이제 아이템을 이용해가지고 밈들을 다 잡고 피하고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많은 종류의 밈들이 있는데 일단 튜토리얼로 간단한 플레이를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아무튼 필드의 곳곳에 이제 밈들이 생성이 됩니다. 아이템도 생성되고요. 이제 아이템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밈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단 빨간색 이렇게 invincible이라고 적혀있는 밈들은 아이템에도 죽지 않은 무적 효과를 지닌 밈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체력은 시작 때는 이제 5밖에 없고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제 점수는 1초마다 하나씩 올라가지고 점수를 가장 높게 받고 오래 사는 것이 목적인 게임이죠. 아무튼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 봅시다. 본 게임엔 이제 이렇게 수많은 밈들이 나오는데 100종류는 넘어요. 이제 다양한 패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웬만한 초보자들이 이제 20초 아니면 땡이지만 전 이제 기본적으로 100초 이상 넘길 수 있어가지고 무난하게 플레이해 줍시다. 존시나? 존시나 이거 너무 잠깐만. 존시난이 이제 되게 빠르게 움직이고 무적이다 보니까 저도 무서워하는 아무튼 이제 토마스랑 함께 여행을 떠나요. <laughs> 아오. <laughs> 미치겠군. 또! 이렇게 연속 나오는 건 되게 드문 일이에요. 아무튼 밈들 잡아줍시다, 여러분. 예. 오케이, 이렇게다. 이때 아이템 오케이, 좋았어요. 아무튼 수많은 밈들을 피해서 오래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아니야. 지금이 아니야. <laughs> 지금이 아니야. 뭐 설명하려 했는데 지금 뭐 설명하겠어. 내 친구랑 함께 와요. 오케이. 엄청 끼다한 애들 나오고 있고. 저 춤추는 고양이 같은 경우, 왜 또 나와요, 아저씨? 저리가! 오케이. 한 번 더 저리가. 아니, 많이 못 봤어, 이거는. 그거는 체력이 2.5 뭐야, 저거. 다 잡아, 얘들. 다 잡아. 뭐야, 못 잡아. 오, 나이스. 오케이. 야, 다 잡을 수 있어, 이제.
오오오오, 늑대, 오, 늑대. <laughs> 늑대는 이제 체력이 2 이하로 떨어지면 나타나는 애여가지고, 이제 또 나타났네. 뭐 빨리 잡아줍시다. 얘 잡으면 이제 힐템이잖아요. 예, 오, yes. 또 쏘고. 역방향. 이거 언제, 그렇지.
The name is Giovanni Giorgio, but
포탈. 타서 아이템 먹고 순간이동한다. 좋았어. 엄청난 계획이야. 그리고 성공했지. 오마. 목숨 4개. 예. 아, 왜 또 나와? 이 몇 번째 저 세 번째야. 와, 나 진짜. 그래도 뭐 나는 이제 계속 살아남을 거고, 지금 이제 2분 넘었습니다, 이제. 아우, 아, 저리 가. 이 투명한 애를 잡고. 자, 하늘에서 스프가 내립니다. 스프가 아니지.
The name is Giovanni Giorgio, everybody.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날 쫓아오는 애를 이용해서 잡고. 조지나요, 이거? 어, 으, 잉, 아, 오, 이, 오, 힐템, 아, 스턴 됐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다 된다. 아, 이거. 오, 큰일 날 뻔했네. 깔릴 뻔했네. 아, 눈 붙일 수 있었는데, 눈을 못 붙였어, 이번에. 아까 그, 좀, 쉴라 했는데, 쉬지 못하고. 아, 저 쌍스타는 뭐야? 저, 얼음 쓰는, 얼음 마법사인가? 피해줘. 아싸. 다 잡아줘. 너무 피곤해, 지금. 지금 200초, 200초 다 돼간다. 아, 신난다, 씨. 아까 이거 여러 번 녹화했는데 200초를 못 갔어, 제가 진짜. 방금 그 와중에 네 번째 나왔어, 사람. 천천히 여유를 즐기면서 힐을 해줍시다. 또 잡고, 잡고, 야, 이제 평화 찾아오네. 아, 야. 지금 저희 관짝이네. 저 아무튼 피아노가 조조인데, 조조는 되게 빨라요. <laughs> 조조는 빨라요. <laughs> 하지만 제가 더 빠르죠. 아니. 그리고 저 아이템 먹었어야 되는데. 아니, 뭔 소리야. 이야, 우와. 어떻게 빠져나가지, 이 난관을. 아, 다행이다. 어느 정도 빠져나왔어. 이 정도면 괜찮아. 늑대다. 늑대가 나타났다. 저 늑대는 이제 체력이 이제 2 이상으로, 아, 2, 아, 3 이상을 유지해야지 사라집니다. 근데 이 유지하기 힘들 것 같군요. 나 바빠 지금.
오, 조조야, 조조. 조조. 빨리 빠져나가야 돼. 문 열어! 오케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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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너무 살았어. 좋았어. 좋아. 문 열었어. 어마야, 어마야, 어마. <laughs> 제발 살려줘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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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갔다 그래도 289초. 여러분 이제 한 판을 289초를 본 거예요. 세상에나. 이제 한 두 판 더 해보고, 아, 세 판만 더 해보고 종료할게요. 또 이제 오케이, 좋았어. 아, 너무 아름다워. 아, 방향키가 반대로 됐어. 아, 템 먹어서 잡고, 잡았다. 이놈 잡고, 존시나는 존시나. 오, 더블 존시나! 오! 오, 이, 와, 예이라. 오, 좋아. 총! Oh my god. Hey hey. 빨간색인데 이때다. 얘 잡고, 얘 잡고, 딱 좋은 타이밍에 좋았죠. 아, 어허. 줄어들고, 오, 또 잡아주고, 오케이, 아, 저거 가짜야, 저거 가짜 아이템 가짜야, 저거 가짜 아이템이야, 저거. 야, 속을 것 같지, 저거. 저 힐템 저 가짜입니다, 여러분. 난 느낄 수 있어. 일단 먹긴 해야 되는데, 잡으려면 지금 잡을 수가. 자, 공개합니다. 가짜이면. 아하, 가짜랬지, 내가. <laughs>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지금 0.9밖에 없어, 체력이. 아! 다음 판. 몇 판이지? 세 번째인가? 뭐, 아무튼, 아, 가짜네. 이거 가짜예요, 여러분. 이렇게 아이템이 바로 스폰 될 리가 없어. 하하. 예, 근데 뭐, 그런 거예요. 오케이. 또 이제 무난하게 피해줍니다. 이번엔 되게 평화로운 편이에요, 이번 편은 지금. 그렇게 강한 밈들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이번 편은 진짜 평화롭습니다. 밈들 중에서 이제 어려운 밈도 있고, 쉬운 밈도 많은데, 지금 이렇게 다 좀 보통 이제 좀 뭔가 혼돈의 카오스로 대하기 시작하는데, <laughs> 방금 스턴 때문에 못 움직인 거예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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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조조, 이거 맞아, 그냥. 오케이, 이 템 잡았으니까 이제 다 잡아, 때려잡아, 때려잡아, 때려잡아.
초! 관짝이 죽었네요. 아, 막판. 그래, 이거 막판이야. 막판 이제 진짜 마지막답게 200초 넘게 갔으면 좋겠어. <laughs> 못 갈 것 같아. 불운의 징조가 나왔어. 불운의 징조 2. 관짝 미. 불운의 징조 3, 저 3데미지. 좀 후딱 잡아줍시다, 이거. 아, 그래도, 좋아, 지금. 이 관짝 없앨 수 있고, 이거 다 없애. 또 빠르게 도망가서 피해주면 됩니다. 팔, 잡아. 잡아. 또 잡고, 이 친구도 잡고, 잡고, 보고도 잡고, 얘 못 잡아. 아, 뭐 무난해요, 지금도. 오. 총! 총에는 총이지. 하하하. 고양이도 잡아줍시다. 방금 그 하얀색 고양이는 좀 해로운 고양이라. 오, 하얀색 포메리안 안돼. 친구를 부르고 있네요. 총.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니, 나빠, 지금. 오. 좋아요. 오, 이렇게 오래 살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칼. 칼. 이런 식으로 또. 아이고, 얘도 잡고, 얘도 잡고, 얘도 잡고. 예, 눈 붙이는 방법. 이 아이템 최대한 가까이 있고, 이걸 쓰면 얘 눈 붙일 수 있어. 아, 이러면 이제 당분간 밈들이 안 와. 이제 손 떼도 돼, 이런 식으로 진짜. 이제 오면 근데 손을 잡아야 돼, 다시. 또 이제 바쁘게 움직이시다, 여러분들. 오래 살기 위해서. 또 이제 좀 평화로운데, 지금? 너무 평화롭네요. 이걸 만약에 평화로 못 보면 아직 여러분 초보자인 겁니다. 오케이. 좋아요, 지금. 120초. 이대로 한 80초만 더 버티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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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잡아, 잡아, 잡아. 왜 못 잡아? 왜 못 잡니? 그렇지. 또 오케이. 아, 좀 쉬자. 이건 맞아야겠다. 저 레이저로 맞는 것보다 나아. 저리 봐. 아, 좀 쉬자. 아, 못 쉬겠네? 아, 내 인생, 아, 내 게임. 아, 오, 오. 한 판 더? 한 판 더? 진짜 막판. 그래, 이게 진짜 막판.
그래도 150초면 진짜 많이 온 거예요, 여러분. 이게 150초면 이제 한 몇 분이야? 2분 30초? 많이 왔네, 세상에나. 이걸 이제 막판하고 방송 종료할 겁니다, 여러분. 좋아. 이거 너무 많이 했어. 그렇지. 낭비한 것 같지만 낭비한 건 아니야. 괜찮아. 네. 난 할 수 있어. 아이템 괜찮으시죠? 진짜. <laughs> 하도 가짜가 많다 보니까 아이템이. 슈렉도 잡아줍시다, 도리토스로. 이 도리토스 보금자리에서 잠시 눈을 감는 거야.
My name is Giovanni Giorgio, but everybody.
물론 내가 눈을 진짜 지금 감는다는 거고 지금 눈 감고 쉬고 있습니다. 쉬는 시간 끝났고 또 잡아줍시다, 여러분. 화살표. 아, 큰일 났네. 저게 밈 속도하고 크기를 크게 만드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신속하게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매우 평화로워요, 지금. 평화로워요. 너무 평화로워. 너무 평화로워. 아주 평화로워. 그렇지. 얘도 잡고. 마야. 오케이, 가자. 토마스랑 안전하게 여행 갑시다. 아이템 낭비하네. 느려지고, 안 느려지고, 오케이, 좋아. 이대로 관짝을 처치해 줍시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진짜예요. 저 왼쪽에 있는 가짜야. 엄마, 어머니, 오케이, 오케이. 또 쏴. 좋아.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저리가 이것들아. 가짜 저거, 아, 가짜. 아래 있는 게 진짜, 진짜 점이다, 저거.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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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잡고, 저 놈도 잡고, 이놈도 잡고. 못 잡았네? 상관없어요. 아싸. 오케이. 토마스랑 안전한 여행을 떠납시다. 이 120초 무난하게 왔네요. 벌써 이걸 본지 아무튼 한 판 2분 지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180초면 3분째. 그리고, 관짝. 하지만 이제 칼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또 칼이 있으니까. 아니, 이 방패, 쉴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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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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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왜 없어져, 왜 없어져? 저 왜 가짜야, 그리고 아이템? 지금 갈 수가 없네. 세상에나. 오케이. 오케이. <laughs> Finally. 뭐, 다른 애들도 잡아줍시다, 여러분. 집게 사장, 고양이 부장. 저기. 오케이, 오케이. 밈 슬레이어. 밈 슬레이어, 밈 슬레이어.
밈슬레이어, 밈슬레이어. 3분 넘었다 이제. 칼. 왜 칼 많이 들나? 무쌍 찍으란 건가? 애초에 이 게임이 약간 밈자는 무쌍 게임이에요 지금. Oh my god. 오케이, 잡고 잡고. 지금 체력도 지금 빵빵해요 지금. 4.6. 어이구. 4.6 되게 빵빵한 체력입니다 이분. 오래 살고 보이지. 고양이를 잡고. 조그만해져라 야. 오케이. 지금 좋아. 매우 매우 좋아요 지금. 너무 신나. 아스. 오케이. 여유롭게 힐도 합시다. 띵. 오, 뚱이 불러요? 저 아이템 먹고 싶은데. 왜 가짜야? <laughs> 아, 역주행. 괜찮아요, 괜찮아. 지금 매우 200초 넘었어 지금. 230초대야. 이거 막판 하길 잘한 것 같아 이거. 막판 안 했으면 이거 못 봤을 거야 여러분들. 다 저리 가. 왜 가짜인 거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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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지금. 이것도 아, 관짝 저 맞아야겠다 그냥. 왜 또 관짝이야? <laughs> 아, 저리가. 아, 왜 다 여기로 오고 난리야 씨. 지금 아, 피는 또 채울 수 있어요. 괜찮아. 아, 오지마. <laughs> 진짜 서럽게 하네. 순간 이동하고 creeper 태우고 조조 피해. 못 피해. 얘를 또 이거 뒤로 보내야 돼. 내가 봤을 때 다 뒤로 가. 오케이. 아, 저 레이저가 제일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지금 혼돈인데 이 혼돈 단계인데 잘 풀어냈어요 지금. 와, 세상에나. 아, 여기 안전하게 영원히 있고 싶다. 300초 넘어갑니다 지금. 300초 넘어가요. 오래 살고 볼일입니다. 이거 300초 나도 가는 거 쉽지 않아 진짜. 뚱이 잡고 왜 또 관짝이니? 일단 따까리, 아니 따까리? 에, 약간 좀 기본 애들 좀 잡아줍시다 여러분. 그리고 다 저리가 이것들아. 닌 관짝 먹을 거야. <laughs> 자, 저거 먹으러 가자. 못 먹겠어. 너무 많아. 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좋았어. 아니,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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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지금 극한의 상황 속에 왔어 지금. 매우, 매우 나빠, 매우 나빠, 매우 나빠. 330초. 1초만 올랐으면 333으로 외우기 쉬웠을 텐데. 아무튼 오늘 방송 이렇게 밈도저 목공 영상을 올려봤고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 330초 못 간 게, 333초 못 간 게 아쉽긴 한데. 자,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다음 목공 있으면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